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여가 지원 사업을 소개해드릴 스포츠 여가 지원팀 특수체육교사 박정현입니다. 저희 스포츠 여가 지원 사업은 작년과 비교해 크게 변동된 사항은 없지만 조금 수정된 부분이 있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맞춤형 운동교실이 새로 신설되었습니다. 맞춤형 운동교실은 작년에 진행되었던 소그룹 운동교실에서 명칭이 새로 바뀌었고요. 주 2회로 횟수 제한이 생겼습니다. 사업 내용은 인바디 430을 통해 체성분 측정과 분석을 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운동 서비스를 통해 근력과 근지구력 등 체력을 향상시키는 사업입니다. 운동 장비는 런닝머신, chest press, leg press, 전동 상하지 운동기구가 있고 이번에 새로 닌텐도 스위치 장비도 마련하였습니다. 대상은 만 12세 이상 스스로 운동 가능한 뇌성마비 장애인이고 운영 시기는 2월이라고 적혀있지만 현재 코로나 때문에 진행을 못하여서 다음 달인 3월부터 시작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스포츠 활동 지원 사업입니다. 스포츠 활동 지원은 각종 스포츠 관련 대회나 행사에 참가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복지관에서는 대회나 행사 참여에 드는 참가비 및 소요 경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저희 복지관에서는 강서구 장애인 가족 힐링 걷기 대회나 서울국제 휠체어 마라톤 대회에 꾸준히 참가해 왔었는데요. 올해부턴 조금 더 폭을 넓혀 종목의 구분 없이 재능 나눔 행사나 동학의 스포츠 캠프 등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대상은 스포츠 대회 및 행사 참가를 희망하는 뇌성마비 장애인 모두에게 열려 있으며 운영 시기는 연중입니다. 이렇게 올해 신설 변동된 스포츠 여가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올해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모두가 건강한 2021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스포츠 관련 문의사항은 저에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여가지원팀 특수체육교사 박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